안녕하세요. 영어 스피킹 코치 성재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뭐뭐 하는 중이다 라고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영어 패턴 I'm in the middle of 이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친한 친구가 나한테 전화 왔는데 내가 뭐 영어 수업을 받고 있거나 아니면 무언가를 하고 있거나 그럴 때라면 야, 나 지금 수업 받고 있어. 이렇게 무엇을 하는 도중이다 라고 얘기해야겠죠. 이럴 때 I'm in the middle of 그 다음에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것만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굉장히 간단한 패턴일 수 있지만 사실 습관이 안 되면 입에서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10문장 같이 만들어 보면서 다양한 상황에서 내가 무언가를 하는 중이다 라는 표현 확실하게 여러분 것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지금 저녁 식사 중이에요. 가족들이랑 저녁 식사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군가 부르거나 전화한다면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I'm in the middle of dinner. 단순하게 그냥 저녁이라는 명사 표현 가지고 오시면 돼요. I'm in the middle of dinner. 강세가 어디 있냐면요. I'm in the middle of, 이 middle, 뭐뭐 하는 중간 도중이다. 이게 중요한 표현이죠. 영어 문장을 얘기할 때는요, 모든 것들을 다 강하게 얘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용이 있는 거, 핵심이 되는 이 단어의 강세를 주시고요. 나머지는 스쳐가듯이 말씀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I'm in the middle of 이렇게 하기보다는 I'm in the middle of, I'm in the middle of 이런 느낌으로 고개를 살짝 이렇게 아래로 내리면서 강세를 타주시면 됩니다. I'm in the middle of dinner. 천천히 해볼까요? I'm in the middle of dinner. 저 저녁 식사 중이에요. 이걸 바꿔서 점심 식사 중이다. I'm in the middle of lunch. 아침 식사 중이다. I'm in the middle of breakfast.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가볼게요. 이번엔요, 지금 대화 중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영어로 말하면 I'm in the middle of a conversation. 대화라고 하면 conversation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이야기하다라는 의미의 talk도 있지만 이제 조금 더 격식이 있는 대화 정도라면 conversation이라고 합니다. 뭐 have a conversation, 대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도 사용하기도 하고요. 혹은 그냥 명사표현 하나 가지고 와서 I'm in the middle of a conversation 이렇게 해주셔도 괜찮아요. 내가 만약 동사를 쓰고 싶다. 그러면 ing 형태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I'm in the middle of having a conversation. 이렇게 have를 having으로 바꿔주셔도 되고요. 그냥 대화라는 표현 가지고 오셔도 전혀 문제없어요. 둘 중에 여러분이 편한 거 쓰시면 됩니다. 동사를 활용한 표현은 또 뒤에서 문장으로 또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문장 얘기하겠습니다. 지금 대화 중입니다. I'm in the middle of a conversation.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지금 계약 중이에요. 여러분이 막 계약서 쓰고 있는데 전화 온다면 나 지금 계약 중이야. 이런 말 제가 많이 했으면 좋겠네요. 네, 간간히 하긴 하는데 영어로 해볼게요. I'm in the middle of a contract. 계약은 contract 라고 할 수 있겠죠? 나 지금 계약 중이야. I'm in the middle of a contract. 지금은 앞에 있는 I'm in the middle of 이 패턴이 입에 완전 익지 않아서 더듬더듬 할 수 있는데 나중에 완전 익잖아요. 그럼 뒤에 것만 바꿔도 되니까 나중에 살짝 망설이더라도 I'm in the middle of a contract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셔도 되겠죠. 그래서 적어도 I'm in the middle of 오늘 배울 이 패턴은 끊기지 않고 한 호흡에 쭉 가는 거 연습해 주시면 좋습니다. 속도는 좀 늦춰도 괜찮아요. 자, 두 번째 문장 해볼까요? 아주 중요한 회의 중이다. 그냥 회의가 아니고요. I'm in the middle of a very important meeting. 이렇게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대로 앞뒤로 붙여주셔도 좋습니다. 이번에 앞에 한번 설명하는 거를 붙여볼게요. 그냥 미팅은 meeting 이라고 얘기하면 되지만 a very important, 아주 중요한 회의다, 미팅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다시 해볼게요. I'm in the middle of a very important meeting. 한 번 더요. I'm in the middle of a very important meeting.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뭐 나중에 여러분이 그냥 회의라면 I'm in the middle of a meeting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very를 빼도 되고요. 그냥 important 이것만 넣어주셔도 되고요. 정답은 없으니까 여러분이 일단 막 만들면서 어떻게든 영어가 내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구나, 여기까지만 가잖아요. 나머지는 조금 정확성 맞춰가면서 더 잘 얘기하는 거니까 훨씬 쉬워질 겁니다. 일단 계속 가볼게요. 자, 그 다음 표현은요. 지금 뭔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다라는 건 동사, 두 동사를 활용하면 되겠죠. 하지만 아까 제가 동사는 원형으로 나오면 안 되고요. 여기서는 ing 형태라고 했죠. 그래서 I'm in the middle of doing something. 무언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Doing something. 이거를 이론적으로 아, do가 아니고 ing를 넣어줘야 되겠구나. 물론 처음엔 이렇게 하겠지만 문장 많이 따라해 주시면 나중에 나도 모르게 doing something. 어? 그냥 나는 이게 익숙한데? 이게 더 좋습니다. 몸으로 이 ing 형태를 확실하게 여러분 것으로 만들어주세요. I'm in the middle of doing something. 한 번 더요. I'm in the middle of doing something. 막 뭔가 바쁘게 하고 있는데 누가 전화 와서 야야 이거 좀 도와줄 수 없어? I'm in the middle of doing something. 나 지금 뭔가 좀 하고 있는 중이거든? 그럼 상대방이 알았어 알았어 나중에 전화할게. 이렇게 내가 지금 바쁘다는 거를 좀 알려줄 수도 있는 표현이 바로 이 I'm in the middle of 패턴이에요.
자, 계속 가보면 저는 쇼핑하는 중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영어로 하면요. I'm in the middle of doing shopping. Do shopping. 쇼핑을 하다 라고 하나의 덩어리로 외워주시면 되고요. Go shopping. 쇼핑하러 가다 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쇼핑을 하다, 쇼핑하러 가다. 약간의 의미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내가 막 열심히 와, 이거 좋은데? 하고 있는데 누가 전화했다면 아, 나 지금 쇼핑 중이야. I'm in the middle of doing shopping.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I'm in the middle of doing shopping. 한 번 더요. I'm in the middle of doing shopping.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 표현은요. 영어 공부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이 저랑 같이 영어 이렇게 막 이렇게 수업 받고 있고 핸드폰, 스마트폰 보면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전화가 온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죠? I'm in the middle of studying English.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라고 얘기해야겠죠? 버튼 딱 클릭해 주시고요. I'm in the middle of studying English. 나 지금 영어 공부 중이거든? 그러니까 나중에 전화해 라는 의미가 이렇게 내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I'm in the middle of studying English. 자, 그 다음 문장은요. 지금 목욕 중입니다. 반신욕 같은 거 이제 목욕 딱 하다가 어우 좋다. 여보세요? 지금 뭐 하냐고? I'm in the middle of taking a bath. 자, 여기서 take a bath 하면 목욕을 하다입니다. 자주 사용하는 표현 두 개. Take a shower, take a bath. 샤워를 하다, 목욕을 하다. 이거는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bath, 이게 욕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가정용 화장실을 bathroom이라고 얘기를 하죠. 네, 그래서 take a bath, 목욕을 하다. 그래서 좋다라고 있다가 전화를 받으면 I'm in the middle of taking a bath. 약간 노곤노곤한 느낌 살리면서 다시 해볼게요. I'm in the middle of taking a bath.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실제 상황인 것처럼 외우면요. 나중에 비슷하게 쓸 수도 있고 오래 기억하는 효과가 있으니까 머릿속으로 계속 상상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문장은요. 숙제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영어로 하면요. I'm in the middle of doing my homework. 아까 영어 공부를 하다 studying English 이거와 연계해서 같이 해주시면 좋겠죠? Do my homework. 숙제를 하다 do my homework. 숙제하고 있는 중이에요. I'm in the middle of doing my homework. 숙제를 시작했고요. 아직 끝내지 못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도중이다. 그러니까 나 지금 바빠. I'm in the middle of doing my homework. 뭐뭐 하는 중입니다. 그 중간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다시 해볼게요. I'm in the middle of doing my homework. Good! 잘하셨습니다. 자, 아까 저녁 식사를 하는 중이다 라고 하면 그냥 dinner 사용하거나 혹은 having a dinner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녁 식사 준비 중이다. 뭔가를 만들고 있다라고 해서 I'm in the middle of making dinner.
뭔가를 이렇게 만드는 걸 make라고 하는데 이런 사물뿐만 아니라 저녁을 만들다, 저녁을 준비하다. 이것도 make dinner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찌개를 끓이고 밥을 하고 막 이렇게 하고 있다면 I'm in the middle of making dinner. 이렇게 동사 make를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I'm in the middle of making dinner. 한 번 더요. I'm in the middle of making dinner. 한 번 더요. I'm in the middle of making dinner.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오늘 배웠던 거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간단해 보이지만 이게 나중에 실전에서 잘 안 나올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럴 때 필요한 건 반복입니다. 두 번씩 실제 상황처럼 얘기하면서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지금 저녁 식사 중입니다는 I'm in the middle of dinner. 한 번 더요. I'm in the middle of dinner. 지금 대화 중이에요. I'm in the middle of a conversation. I'm in the middle of a conversation. 지금 계약 중인데. I'm in the middle of a contract. I'm in the middle of a contract. 이 패턴은 멜로디 타주시면 됩니다. I'm in the middle of, I'm in the middle of. 이렇게 몸을 움직이면서 하면 훨씬 더 잘 될 거예요. 아주 중요한 회의 중이에요. I'm in the middle of a very important meeting. I'm in the middle of a very important meeting. 지금 뭔가 하고 있는 중이다. 동사는 ing 넣어주셔야 돼요. I'm in the middle of doing something. I'm in the middle of doing something. 어우, 계속하니까 약간 저도 헷갈리고 머릿속에 막 떠다니는 느낌이네요. 이거를 이겨내시면 여러분 패턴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다가도 생각나야 돼요. 저는 쇼핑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I'm in the middle of doing shopping. I'm in the middle of doing shopping. 영어 공부하는 중입니다. I'm in the middle of studying English. 여러분이 꼭 알아야 되는 문장이죠. I'm in the middle of studying English. 영어 공부 중이거든. 나중에 전화해 줄래? 뭐 이 정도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 지금 목욕하고 있어요. 목욕 중이에요. I'm in the middle of taking a bath. I'm in the middle of taking a bath. 숙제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I'm in the middle of doing my homework. I'm in the middle of doing my homework. 지금 저녁 식사 준비 중이에요. I'm in the middle of making dinner. I'm in the middle of making dinner. Having dinner, making dinner 두 가지 다 외워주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여기까지 조금 길어 보였지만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I'm in the middle of. I'm in the middle of. 마치 노래라고 생각하면서 여러 번 따라해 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숙제는요, 댓글에 오늘 배웠던 이 한 문장 남겨주시는 거고요. 나는 다른 것도 쓰고 싶다. 얼마든지 괜찮아요. 기억이 안 난다? 강의를 다시 보거나 다른 분들 정답 댓글 참고해 주셔서 똑같이 쓰셔도 좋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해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